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서론입니다. 사도행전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교회가 어떻게 시작되었고 어떤 메시지를 선포했으며 어떤 사역을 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사도행전을 기록한 사람은 누가인데요. 성경에 직접적으로 기록자를 밝히고 있지는 않지만 성경학자들은 누가를 사도행전의 기록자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는 몇 가지 이유는 첫째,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이 둘 다 데오빌로라는 이름의 사람에게 전해졌다는 것. 둘째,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 먼저 쓴 글이라는 기록을 통해서 그렇게 보고 있고요. 셋째, 이 두 책이 비슷한 스타일과 문체와 구조를 가졌다는 점 때문입니다. 내용에서도 이 두 책은 서로 연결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사도행전은 누가복음에서 시작된 이야기를 이어갈 뿐만이 아니라 누가복음이 제시한 것들이 어떻게 실현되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역사적 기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아우르는 통일된 주제는 하나님의 구원, 구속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은 온 인류를 구원하러 오신 메시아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을 통해서 구원을 이야기하고, 사도행전은 제자들이 이 복음을 가지고 예루살렘을 출발해서 땅끝을 향해 가는 이야기를 기록합니다. 누가는 복음서인 누가복음과 교회의 역사인 사도행전을 기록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 그리고 사도들의 가르침을 기록한 것이죠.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신약 성경에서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바울의 서신을 가장 많은 분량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물론 성경 권수를 보면 바울의 기록이 압도적으로 많지만 분량으로 따지자면 누가의 기록이 더 많습니다. 신약 성경은 총 칠천구백사십이 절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이 무려 이천백오십칠 절, 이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바울 서신은 총 이천삼십이 절, 이십육 퍼센트가 됩니다. 그러니까 누가가 기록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신약 성경에서 양적으로나 내용적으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누가가 사도행전을 집필한 목적이 무엇일까요? 첫째, 사도행전은 기독교 교리와 초창기의 역사를 가르침으로써 유대인과 이방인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 믿음으로 구원받은 한 백성이라는 것을 가르치기 위함입니다. 둘째, 구약의 여러 선지자들이 오실 것이라고 예언했던 메시아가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림으로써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아직도 진행 중이며 또 기독교가 역사적인 사실에 근거한다는 확신을 주기 위함입니다. 셋째, 초대교회가 연합해서 신학적인 차이 등을 극복하고 우상숭배와 이단 등에 대응하기 위함입니다. 넷째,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어떤 차별 등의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성도들의 삶에 실제적인 도움을 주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정리해 볼 수도 있겠죠. 사도행전의 목적, 첫째, 기독교 신앙의 정당성을 알리기 위해. 둘째, 실제로 있었던 일들에 대한 정보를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 셋째, 성도들이 믿고 고백하는 진리가 어떤 것이며 무엇을 근거로 하는지를 가르치기 위해. 그리고 마지막 넷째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이런 다양한 목적을 가진 책이 사도행전입니다. 자, 사도행전의 주요 메시지를 보면요. 첫째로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지지만 이 구원을 계획하시고 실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태초부터 메시아를 통해 세상을 구원할 계획을 세우시고 적절한 때에 그 계획을 실행하신 것입니다. 구원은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오래전부터 계획하신 일이며 구약에서 여러 번 선지자들을 통해 예언하신 것을 이루신 것입니다. 누가는 하나님이 계획하신 인류 구원의 사역은 앞으로도 꾸준히 진행될 것이고 이를 위해 하나님은 성령을 보내시고 사도들을 통해 기적을 행하시고 여러 가지 일들을 행하고 계신다고 기록합니다. 주요 메시지 두 번째는 예수님입니다. 누가는 나사렛 예수만이 인류의 유일한 구세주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온 인류의 구세자로 오신 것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라는 것이죠. 구약의 율법과 선지자들도 예수님이 오실 것을 여러 번 예언했죠. 그러므로 예수님의 오심은 하나님이 인류 구원을 위해 세우신 계획의 절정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실현하신 유일한 분이신 것이죠.
사도행전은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주로 등장인물들의 말, 스피치를 통해 전달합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이 메시아에 대해 예언한 것처럼 이 인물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는 것이죠. 주요 메시지 세 번째는 구원입니다. 사도행전은 누구든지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면 구원에 이른다고 외칩니다. 그러므로 세상은 유대인과 이방인이 아니라 회개하는 사람과 회개하지 않는 사람으로 구분되는 것이죠. 유대인과 이방인을 막론하고 세상 사람 누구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제 유대인과 이방인의 차별은 있을 수 없습니다. 누가는 구원은 하나님께 죄를 사함받는 일뿐만이 아니라 영원한 죽음에서 해방되는 것이고 또한 질병과 가난과 배고픔에서 해방되는 일입니다. 그리고 악한 영으로부터 보호받는 것입니다. 넷째로 전도와 선교입니다. 사도행전은 시작부터 끝까지 세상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일을 중요한 주제로 삼고 있습니다. 전도와 선교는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구원을 이루셨다는 것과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 전도와 선교는 여러 가지 기적과 또 그와 함께 선포되는 메시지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성령님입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성령행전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사도행전 일 장은 성령을 보내실 것이라는 약속으로 시작되고 이 장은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신 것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신 성령이 교회를 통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오순절에 임하신 성령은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립니다. 성령은 하나님과 죄인의 관계를 회복하게 하는 하나님의 선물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권능을 주시며 방언과 은사를 선물로 주십니다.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영이십니다. 성령님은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인도하십니다. 구원의 영이시요, 진리의 영이시요, 능력의 영이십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도행전의 구조, 개요를 보면요. 사도행전을 복음의 전진이라는 기준으로 정리할 수 있는데, 먼저 일 장 일 절부터 육 장 칠 절까지는 예루살렘에서의 증거, 또 육 장 팔 절부터 구 장 십일 절까지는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의 증거, 또 구 장 삼십이 절부터 이십팔 장 삼십일 절까지는 땅끝까지 증거라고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서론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도행전을 통해서 베푸실 귀한 은혜를 기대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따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귀한 은혜를 베푸신 것 감사합니다. 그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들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승리의 삶, 증인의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